2020년 150주년에는 다른 스타일의 광고 메시지를 주고 싶었어요. 일상에서의 공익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매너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너무 드라이할 수 있는 광고이기 때문에 유머를 넣기 위해 킹스맨에서 좀 대사를 착안해서 나레이션을 좀 코믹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
매너와 침대.
아이디어가 되게 떠오르지가 않았죠. 그게 이제 뭐 붙진 않아요, 사실은. 침대랑 편안함과 매너, 이게 어떻게 붙여야 되지? 유범 시장에 고민 많이 했죠. 고민 많이 했고 저한테도 고민해달라고 했는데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침대와 매너를 굴비 엮듯이 엮어야 하는 기이한 상황. 광고주의 매너 광고 컨셉에 맞게 일상에서 느낄 수 있는 기획안. 평범할 수도 있는 콘티를 멋지게 트리트먼트한 이현지 감독님. 모든 것이 좋았다. 모델, 의상, 스타일링, 공간까지. 날이 좋아서, 날이 적당해서 좋았다. 광고주도 만족했고 스태프들도 눈부셨다. 김영만 PD와 유범준 CD는 고생을 자축하려 회식을 하려 가던 찰나 올라오는 광고의 반응이 그들의 발걸음을 붙잡는데.
혹평을 받을 수도 있겠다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저는 약간 두부 같은 마음, 약간 유리멘탈의 소유자라서 반성할 거 반성할 때 악플이 너무 많으니까 그때 뭐 심적으로 좀 힘들고 책임감이 있고 뭐 결과가 안 좋으니까 뭐 젖잘싸는 아니잖아요.
하지만 정작 시몬스에서는 광고 반응에 크게 동요되지 않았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항상 인상 깊은 광고. 뭐 호불호가 있더라도 한 번을 봐도 기억에 박히는 마케팅? 일단 초점은 그거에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준비했던 팝업 스토어들이 거침없이 진행되기 시작했죠.
그 광고가 나온 직후에 저희가 성수동에서 하드웨어 스토어가 제품 없는 팝업으로 오픈하게 되면서 이게 하나로 좀 어우러지게 되는 거거든요. 큰 마케팅 플랜의 틀에서 보면은 TV의 플랫폼에 맞는 컨텐츠로 TV 소재, 오프라인에 맞는 소재로서 하드웨어 스토어, 이런 것들이 다 각각의 플랫폼 성격에 맞게 이제 바이럴 되기 시작하면 이 시몬스라는 로고라든가 시몬스의 느낌들이 이 공간을 넘어서서 TV를 넘어서서 소셜미디어에 나오기도 하고 얘기로서 회자가 되기도 하고 기사에 나오기도 하고 우리를 표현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어떠한 느낌을 선호하는 사람들한테 더 인기를 끌 수 있는 MZ세대라든가 그런 고급스러운 나의 침실, 숙면 이런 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스프링만 얘기할 게 아니라 그런 느낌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이제 저희의 광고 전략이죠.
시몬스를 보러 가면 꼭 매장만 가야 된다는 그 편견보다는 시몬스가 이것도 했어? 근데 침대 회사야? 아, 그래? 한번 가볼까? 그러니까 역발상을 약간 했다는 사실 자체가 저는 되게 신선하고
그 제품이 뭐 손쉽게 가격도 낮고 뭐 맨날 맨날 사거나 뭐 이런 소모품이 아니기 때문에 친근한 브랜드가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바야흐로 부캐의 시대, 침대 회사의 침대는 없고 별게 다 있는 신기한 팝업 스토어가 오픈했습니다. 다양한 굿즈들로 가득한 성수동 시몬스 하드웨어 스토어와 지역과의 상생과 함께 주민들에게도 새로운 경험을 선사하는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시몬스 테라스까지, 이것은 곧 새로운 브랜드 경험으로 이어졌고 경험과 공유를 중시하는 MZ세대의 맘에 쏙 파고들었죠.
침대 회사에서 왜 이런 거를 했을까? 150년 캠페인도 조금 이해를 한 거예요. 한 달 정도 지나고 났을 때는 그 광고들을 사람들이 일부러 찾아보고 그다음에 댓글도 좋은 댓글로 다시 바뀌고.
시몬스는 다 계획이 있었습니다. 침대 없는 팝업 스토어에 대한 폭발적인 반응과 함께 악플이 달렸던 광고에 대한 호감도도 상승했습니다. 그 여세를 몰아 후속 광고 기획이 들어가는데
묻고 더블로 가.
2021년에도 침대 없는 침대 광고라는 고집을 꺾지 않았던 시몬스 침대. 한 땀 한 땀 장인의 손길로 광고를 만들어낸 제작진들이 얘기하는 시몬스 침대 광고에만 있는 차별점은 무엇일까요?
시몬스 광고가 정말 똑똑하다고 생각했던 건 이미 시각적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 있는 모든 장치를 만들 수 있게 다 만들어주세요. 예를 들면 룩이 됐건 그 의상이 됐건 모델이 됐건, 모델도 말도 안 되게 한국에선 쓸 수 없는 모델들을 데리고 오고 뭐 하나 빠짐없이 되게 오랜 기간에 걸쳐서 숨쉬는 박자까지도 완벽하게 맞출 만큼 완벽한 광고라고 생각해요. 디자인들의 기본적인 어떤 진짜 originality와 자신들만의 느낌? 그 자신들만의 중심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가장 잘하는 집단이 한국에서는 시몬스인 것 같아요. 네. 멋있다, 대단하다 하면서 결국은 아무도 안 따라했어요. 내년에도 비슷하게 자신의 취향을 뽐내는 그런 광고를 하시지 않을까요?
시몬스 광고에서 이제 뒤에 이제 전면 공간이 다 이제 타일 공간이었는데 타일에 이제 중간에 시공할 때 중간에 매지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 매지의 컬러가 이제 어두운 톤으로 들어가고 싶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또 어두운 톤의 그 톤 정도부터 해서 뭐 블랙이냐 다크 그레이냐 아니면 그레이냐 이 정도부터 시작해서 그 매지의 두께 1mm, 0.1mm, 0.2mm 이런 것까지 정말 디테일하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런 게 정말 <laughs> 가장 인상에 남았었어요. 작년에 했던 세트에서는.
탑 모델로 활동하는 사람을 데려다가 그냥 그 룩을 보여준다는 것 자체는 되게 그냥 다 외국에 있는 광고를 저희가 그냥 repost해서 썼다고 생각하더라고요.
새롭고 유일하며 완벽한 시몬스 침대 광고를 통해 대중들은 시몬스의 광고를 나름의 시선으로 해석하고 브금 맛집, 때깔 맛집으로 칭찬하며 또 한 번 광고 잘 만드는 회사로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침대는 도대체 누가 뺀 걸까요?
그러니까 침대는 누가 뺐냐면
그리고 2년간의 광고 준비로 마음고생이 이만저만 아니었던 유범준 씨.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데 무슨 일이시죠?
잘 나오냐고? 어. 잘 나왔어.
침대 요번에도 빠졌어?
기대해 주세요.
이번 광고에도 침대는 역시 없는 건가요?
그거는 노코멘트 할게요.
비밀이에요. 기대하세요.
Thank you guys. It was a real blast to work with Simmons for a second time in 2 years, and we really think we made magic together. So thank you guys.
Yes, thank you for having us. Bye. See you soon.